자, 십구 번 첫째 항과 공비가 각각 영이 아닌 두 등비 수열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A 알원의 n 빼기 일 승이라고 하고, 자, B 알투의 n 빼기 일 승이라고 할 때 A, B, 알원, 알투가 모두가 영이 아닌 어떤 숫자예요. 자, 두 급수가 각각 수렴한다라고 하면 그 수렴값은 일 빼기 알원분의 A, 일 빼기 알투분의 B로 수렴을 했을 거고요. 자, 이하 시그마식이 성립할 때 또 이상한 모양의 형태를 요구하고 있네요. 모르긴 몰라도 물어보고자 하는 바가 에이원분의 에이투면은 이제 공비 알원이 될 거고요. 자, 뒤에 비원분의 비투는 공비 알투가 될 거니까 정리를 하면 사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알원 더하기 알투 더하기 알원, 알투를 물어보는 그런 상황. 자, 그럼 우리가 비어있는 이 식을 해석하는 게 중요할 건데, 자, 우변은 일 빼기 알원분의 A 곱하기 일 빼기 알투분의 B라고 이미 확정지어졌고요. 자, 좌변만 해결하면 되는데 에이원, 비원 더하기 에이투, 비투 뭐 이런 식으로 갔었겠죠. 자, 에이투, 비투는 에이원, 비원의 알원, 알투가 될 거고요. 에이쓰리, 비쓰리 역시 에이원, 비원의 알원 제곱, 알투의 제곱 이런 식으로 갔었다라고 보면, 자, 초항이 에이비고 공비가 알원, 알투였다. 물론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은 처음부터 언급이 되었어야 되는 건데, 자, 수렴한다라고 하면 알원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고 알투 역시 마찬가지였을 거지. 자, 그렇게 된다면 지금 알원, 알투 역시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일 거니까 수렴성이 보장이 되어 있다라고 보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준식을 이제 분자 따위를 약분하면 분모가 똑같아야 하는 거니까 일 빼기 알원, 알투는 두 개 곱한 것, 일 빼기 알원 더하기 알투 더하기 알원, 알투였을 거니까 이렇게 사라져 주고요. 자, 그럼 넘겨주고 정리를 하면 알원 더하기 알투는 두 배 알원, 알투가 되겠네. 자, 얘를 갖다가 뒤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을 적용을 시켜줄 수 있는지를 봤더니 적용이 가능해. 그러니까 알원 더하기 알투가 두 배, 두 배 알원, 알투 이렇게 써주면 약분이 되어져서 뒤쪽이 예쁘게 사라져 주거든요. 해서 답은 사분의 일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해서 답은 일 번이 되겠네. 자, 이십 번 공비가 각각 R과 R' 각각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 있네요.
자, 이인 등, 두 등비수열 에이엔, 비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 준대요. 가나가 있고 어, 가까이 공비의 곱을 묻고 있는데, 자, 어, 각각이 수렴할 거니까 분배 법칙 써서 해주자고요. 자, 그러면 일 빼기 r분의 처음에는 에이원, 뒤쪽은 일 빼기 r 프라임분의 비원에 지금 뭐다? 일 빼기 r이 곱해져 있네요. 자, 요렇게 요렇게 곱해지면 자, 에이원 더하기 일 빼기 r 프라임의 일 빼기 r의 b가 비원이 에이원 더하기 지금 비원일 거니까 에이원이 이렇게 사라져 주고요. 이 앞쪽이 영이 되지 않으니 지금 비원도 영이 아니고요. 어, 아니고요. 말은 했지만 확인을 못했네요. 하지만 밑에 단에 나와 있으니까 비원도 지금 영이 아니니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결론은 일 빼기 r 프라임분의 일 빼기 r이 뭐다? 일이었다는 거고, 자, 곱해서 정리를 해봅시다. 일 빼기 r은 일 빼기 r 프라임인데, 자, 일 같이 없어지고 마이너스 떼주면 r은 r 프라임이 되겠네요. 똑같았다는 얘기죠. 자, r 프라임 대신 r을 집어넣어 버리면 r을 집어넣어 버리면 자, 이알이 일이니까 자, r하고 r 프라임 자체가 이분의 일이었어 가지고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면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해서 답은 오 번이 되겠지. 자, 이십일 번 첫째 항과 공비가 각각 영이 아닌 등비 수열. 그러면 a 곱하기 r의 n 빼기 일 승으로 표현이 되었겠죠. 자, 이하 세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 준다는데 조건이 세 개나 있네. 자, 그리고 나서 또 어, 밑에 또 k 값을 구하라고 하고 있는데, 자, 가 조건부터 해석을 해봅시다. 자, 급수가 수렴한다 그러면 a가 있었고요. 다만 공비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였다는 것만 잘 챙겨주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a도 영이 아니라는 것까지. 자, 나 조건을 보면 등비 수열의 절대값까지 더해서 영이다. 자, 무한개 더해서 영이다 라고 하면 전체 덩어리를 보자면 아마 얘는 음, 영을 갖다가 다 더해가지고 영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라도 영이 아니었다라고 하면 뭔가 영으로 수렴한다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었을 거고요. an 더하기 a, 절대값 an 자체는 영보다는 같거나 크잖아요. 그죠? 근데 그 값이 이제 영이다 라고 했으니까 더했던 게 모두가 다 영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럼 a, 그러니까 우리가 a 더하기 절대값 a의 결과는 a가 영 이상이면은 이에이인 거고 a가 영보다 작으면은 영인데 영하고 이에이가 영보다 큰 거니까 합쳐서 이제 영 이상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서로 부호가 반대여야 하는 건데 an 자체가 지금 an, 즉 a 곱하기 r의 n 빼기 일 승 자체가 지금 어, 영보단 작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영이 될 수 없다라고 했잖아요. 아, 그럼 처음에 공비도 영이 아니어야 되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을까 봤더니 공비가 지금 이렇게 한번 범위를 나누어줘 보면 문제는 마이너스 일에서 영 사이면 값이 이제 양수였다 음수였다 교차가 되기 때문에 어 양수 음수, 그래서 이제 양수인 항은 이제 두 배가 되어 가지고 아까 여기 이에이처럼 안 되었을 거고요. 그럼 공비는 영에서 일 사이인 게 분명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초항이 양수였다라고 하면 계속 양수만 더해졌을 거니까 안 되었던 거지. 아, 그러면 지금 초항이 음수이면서 공비가 양수면 모든 항이 음수였어 가지고 절대값 항을 붙여버리면 이제 음수 양수가 상쇄되어서 영을 쭈름이 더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었을 거라는 거죠. 잘 챙겨주시고, 자, 그러면 이제 어, 초항이 영보다 작고 공비가 영에서 일 사이라는 게 주어져 있으면 다를 통해서 뭔가 실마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는 거죠. 그 전에 구하고자 했던 것부터 가봅시다. 자, 에이원의 절대값은 그냥 마이너스 a가 되었을 것이고 에이투는 그냥 에이알이 되었고 에이원은 지금 a 이렇게 있었을 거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바는 각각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음, r을 구하라는 소리랑 똑같았을 거고요. 그럼 결국은 공비만 찾으면 되겠네. 자, 다 조건 해석해 줘야 될 텐데, 자, 에이이엔이라고 하면 에이알, 에이알 사 승, 그러니까 사 항인 거니까 삼 승, 에이알 오 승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의 절대값인데, 자, 에이알의 부호를 놓고 보면 음수죠. 그죠? 에이알 삼 승도 놓고 보면 음수이고요. 그럼 이제 다 부호가 바뀐다고 봐야 되겠지. 그럼 초항은 마이너스 에이알에 공비는 이제 알제곱인 거니까 왼쪽을 이렇게 채워 넣고요. 자, 칠 곱하기 이제 오른쪽을 써봐야 할 건데, 자, 에이쓰리는 에이알 제곱이고 에이육은 에이알 육 승, 에이구는 에이알 팔 승 뭐 이런 식으로 갔었, 아니지, A, 자, 잠깐만, 에이삼은 이제 에이알 제곱, 에이육은 아, 오 승이고 뒤에 팔 승 이렇게 갔었겠죠. 자, R 쪽은 무조건 양수니까 됐고요. 자, A 쪽이 지금 이제 음수니까 얘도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알 제곱에 다만 공비가 이제 세 개씩 되니까 일 빼기 R에 삼 승 이렇게 썼었을 거라는 거고요. 자, 얘네들 정리를 해야 되겠지. 자, 마이너스 에이알을 약분을 시키자. 그러면 위에 뭐만 남아? R이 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빼기 R로 또 약분을 시키면 좌변은 삼의 일 더하기 R에 우변은 칠 R에 일 빼기 R을 해버리면 일 더하기 R 더하기 R제곱 이렇게 나오거든요.
얘를 이제 좌우 곱해서 풀어줘야지. 삼 더하기 삼 알, 삼 알 제곱, 칠 알 더하기 칠 알 제곱인 거니까 사 알 제곱 더하기 사 알 빼기 삼은 이제 영이고요. 인수분해가 이, 이, 삼, 일 여기 플러스가 될 거니까 이 알 빼기 일에 이 알 더하기 삼은 이제 영이고요. 알은 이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데 양수고 영과 일 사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알이 이분의 일이 되겠네. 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바는 마이너스 일에 이분의 일을 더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k인 건데, 자, 십육 케이 제곱은 여기에 사분의 일을 곱해줘서 사가 되었겠죠. 해서 답은 사가 되겠네.